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아멘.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반짝반짝 저 별처럼 가득하리란 약속, 나의 상급 나의 방패 하나님 함께 하시네. You are the way maker, 약속을 이루는 하나님. I am a way maker. 나는야 하나님 사람. You are the way maker. 약속을 이루는 하나님. I am a way maker. 나는야 하나님 사람. 쓰러지고 넘어져도 나는 두렵지 않아. 나의 상금 나의 방패 하나님 함께 하시네. You are the way maker. 약속을 이루는 하나님. I am a way maker. 나는야 하나님 사람. You are the way maker. 약속을 이루는 하나님. I am a way maker. 나는야 하나님 사람. You are the way maker. 약속을 이루는 하나님. I am a way maker. 나는야 하나님 사람. 나는야 하나님 사람. 나는야 하나님 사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브이비에스 일과 떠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들꾸라 같이 가. 아유, 새꾸라 빨리 와. 지금 늦으면 안 된다고. 어, 왜? 오늘 어떤 말씀이야? 오늘은 하란 땅에 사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신 말씀이야. 어, 어디로 떠나라고 하셨을까? 허, 내가 그 말씀을 알려주려고 그러잖아. 어디로 떠나라고 하셨어? 하나님께서 하란 땅에 잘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멀리 멀리 떠나라고 하신 거야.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라고 하셨으니 내가 떠나야 되겠다. 사래, 사래. 어휴, 아니 무슨 일이 이렇게 좋으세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떠나라고 하셨어. 우린 내일 아침 일찍 떠날 거야. 떠날 준비를 해요. 아휴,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떠나요? 어, 나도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 길을 인도하실 거야. 그리고 아브라함은 사래와 떠날 준비를 했어요. 아침이 되자 사래 일어나, 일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우리 떠나야 돼. 어, 이렇게 일찍 떠나요? 알겠어요. 빨리 준비할게요. 롯, 롯 준비했느냐? 예, 저도 준비가 다 됐어요. 아브라함은 지도도 없고 어디로 갈지 몰랐지만 가족들을 이끌고 하나님이 가라 하신 땅으로 떠나게 되었어요. 엥, 다 끝났어? 음, 그래, 다 끝났어. 그런데 어디로 떠난 거야? 음, 궁금하지? 친구들, 아브라함이 어디로 떠났을까요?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브라함이 떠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떠나고 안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오늘 브이비에스로 친구들과 엄마들 같이 공부할 때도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멋진 페이퍼 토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선생님은 믿음의 원정대 주인공인 아브라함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가위를 이용해서 점선을 따라서 싹둑싹둑 가위로 오려볼게요. 싹둑싹둑 조심조심 그림이 잘리지 않도록 조심조심 오려주세요. 조심조심 점선을 따라서 이렇게 싹둑싹둑 오려줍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은 자, 이렇게 오렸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오려볼게요. 자, 싹둑싹둑 조심조심 마지막으로 자르면 짜잔! 다 오렸나요? 이렇게 점선을 따라서 오렸어요. 이번에는 여기에 실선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 거예요. 점점점점 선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고 이 선을 따라서 종이를 접어볼게요. 자, 종이를 이렇게 선을 따라서 조심조심 종이를 접어볼게요. 자, 풀 붙이는 곳도 붙이는 곳도 접어주고 이렇게 한번 다 접었죠? 이렇게 접으면 어, 무엇인가 뭔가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풀을 이용해서 한번 페이퍼 토이를 완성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풀칠하는 곳이라고 이름이 써 있지요. 이 부분에 풀을 발라서 한번 완성해 볼게요. 풀칠하는 곳에 풀을 다 발라주고, 자, 이제 상자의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밑에 부분부터 안으로 안으로 집어넣고 뒤에 부분도 풀을 잘 발라서 상자를 완성해 줍니다. 자, 이제 머리 부분이 남았죠? 머리 부분도 안으로 안으로 집어넣어서 쏙 상자의 모양을 만들면 짜잔! 이렇게 간단하게 페이퍼 토이가 완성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이 앞에 보이는 페이퍼 토이 보이나요? 선생님은 이 룻은 저금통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구멍을, 동전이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을 뚫어서 저금통 모양으로 만들었고요. 또 이 사라는 이 안에 필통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이 안에 뚜껑을 싹둑 잘라서 이렇게 필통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선생님이랑 함께 만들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가요? 정말 멋지죠? 우리 성경 속에 나오는 이 인물들을 멋지게 만들어서 우리 같이 한번 놀이해보고 성경 속 이야기 역할극으로 같이 꾸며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